안녕하세요. 일여전도회입니다. 시월 첫째 주 영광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
한가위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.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따뜻한 한가위 되세요. 예배 안내입니다. 오늘 오후 예배와 이번 주 새벽 예배, 수요 예배는 가정 예배와 개인 기도로 드립니다. 추석 가정 예배 순서지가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. 각 가정에서 사용하여 예배 드리시면 됩니다. 추석 연휴 동안 기도 등의 목적으로 교회 시설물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교회 출입문 비번은 교역자나 안내위원에게 문의하세요.
각 가정의 대문에 게시할 수 있는 영광교회 교패를 배부합니다. 자석용과 스티커용으로 두 종류가 있습니다. 각 가정당 한 개씩만 가져가, 가져가셔서 대문에 붙이세요. 교회 주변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. 노약자와 어린이는 안전에 유의해 주세요. 차량들은 주차 안내위원회 지시에 따라 지하 혹은 일 층에 주차해 주세요.
홍삼기 수료자 세미나가 오늘 오후 한 시에 비전 채플에서 있습니다. 풍성한 삶의 기초를 수료하신 분들은 참석해 주세요. 이번 주 점심봉사는 오 가정교회인 울림가정교회에서, 다음 주는 육 가정교회인 행복한 가정교회에서 수고하십니다. 환경미화는 일남 일녀입니다.
추석 연휴 가운데 모든 성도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이 되세요. 좋은 일들만 많은 풍성한 한가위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이상 일일 아나운서 일여전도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